박지현, 나 혼자 산다 가을 운동회 특집으로 전격 복귀. 비 오는 날에도 빛나는 남자, 박지현의 리얼한 매력, 이번엔 운동장에서 폭발한다. 이천이십오년 시월 이십일, 트롯계와 예능계가 동시에 술렁였다. 그 이유는 단 하나, 박지현, 파크지현이 돌아온다는 소식이었다. 엠비씨 대표 예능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 아이라이브 언론 측은 오는 시월 이십사일 밤 열한 시 가을 운동회 특집 비오는 날의 체육대회 편을 통해 박지현이 본격 예능 복귀 무대를 가진다고 공식 발표했다. 지난봄 불후의 명곡과 미스터트롯 이 활동 이후 음악에 전념하던 박지현은 잠시 예능 무대를 떠났다. 그의 공백은 팬들에게 아쉬움이었고 그의 복귀 소식은 기다림 끝에 선물이었다. 드디어 우리 지현이가 예능으로 돌아온다. 이번엔 운동회라니 벌써 웃음 터질 것 같아요. 팬 커뮤니티 지현별과 각종 에스엔에스는 복귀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환호와 축하의 댓글로 폭발했다. 트렌드에는 즉시 박지현 밑줄 나 혼자 산다, 가을운동회 밑줄 지현 온다가 올랐다. 박지현 대 기안 팔십사 대 박나래, 웃음과 경쟁이 공존하는 혼돈의 운동장. 이번 나 혼자 산다 가을 운동회 특집은 단순한 예능이 아니다. 비 오는 날에도 빛나는 사람들 이라는 주제로 출연진의 인간적인 매력을 한껏 드러낼 예정이다. 출연진 라인업은 그야말로 초호화. 엠씨 전현무, 박나래, 기안 팔십사, 그리고 배우 안재현, 아이돌 그룹 샤이니, 샤이니 멤버들이 대거 출연한다. 박지현은 트롯 대표팀의 에이스로 출전해 줄다리기, 달리기, 떡 만들기 대결 등 다양한 종목에서 활약할 예정이다. 운동신경이 꽤 좋아요. 어릴 땐 체육대회 날이 제일 설렜어요. 박지현, 녹화 전 인터뷰. 제작진은 박지현의 예능감이 녹슬지 않았다 며 그의 활약을 강력히 예고했다. 이날 촬영은 가을비가 내리는 날에 진행됐다. 하지만 예기치 못한 날씨는 오히려 행운이었다. 젖은 머리칼, 비에 젖은 흰 셔츠, 운동 중 진심으로 웃는 박지현의 모습은 현장을 완전히 압도했다. 스태프들은 그 장면을 한편의 드라마 같은 순간이었다 고 묘사했다. 비가 내렸는데 그 비조차도 박지현을 비추는 조명 같았어요. 현장 관계자 코멘트. 에스엔에스에는 이미 비 맞은 박지현, 미쳤다. 운동회 화보냐? 라는 글들이 줄을 잇고 있다. 이번 방송의 또 다른 포인트는 떡 만들기 대결이다. 그는 놀랍게도 요리 실력에서도 숨겨진 재능을 드러냈다. 쌀가루 반죽을 손으로 다루는 그의 손길은 섬세하면서도 진심이 느껴졌다고. 함께한 박나래는 농담처럼 말했다. 이건 떡이 아니라 예술작품이에요. 박지현 씨 손은 마법 같아요. 그 장면은 예능임에도 불구하고 힐링 그 자체였다 는 후문이다. 팬들은 그의 손끝에서 나오는 따뜻함이 정말 지현답다 며 방송 전부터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다. 박지현은 항상 성실함의 아이콘으로 불린다. 그의 예능 복귀는 단순한 출연이 아니라 진심으로 시청자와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이다. 그는 촬영 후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음악으로 위로를 주는 것도 좋지만 웃음으로 행복을 전할 수 있다면 그게 더 큰 선물이라고 생각해요. 그의 이 한마디는 예능을 단순히 무대 바깥의 놀이터로 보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소통의 예술로 받아들이는 그의 철학을 보여준다. 박지현은 언제나 등장할 때마다 공기부터 바꾸는 남자다. 그의 진심, 겸손, 그리고 유쾌한 에너지는 카메라가 잡기 전에 이미 현장을 따뜻하게 만든다. 그는 웃기기 위해 연기하지 않는다. 그는 그냥 자기 자신으로 웃음을 준다. 그게 바로 박지현표 예능감의 본질이다. 그는 노래로 울리고 예능으로 웃긴다. 두 가지 모두 진심이니까. 방송 관계자 평가. 이번 시월 이십사일 밤 열한 시 엠비씨 나 혼자 산다는 단순한 운동회 특집이 아니다. 그건 박지현의 진심 복귀 무대이자 트롯과 예능이 만나는 새로운 감동의 장이다. 비가 내리는 운동장 한가운데 박지현의 웃음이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적셨다. 그는 노래하듯 웃고 웃으며 위로한다. 이번엔 노래 대신 웃음으로 여러분께 힘이 되고 싶어요.